안녕하세요, 지이입니다. 아, 진짜 너무나 배고픈 점심시간. 맨날 오늘은 뭐 먹지 하고 고민을 했는데 오늘은 딱 먹을 걸 정해놨어요. 진짜 점심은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거 먹는 게 최고죠. 오늘 먹어줄 건 요 글라이드 콰트로 치즈피자입니다. 글라이드가 집밥이나 일상식을 판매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요렇게 피자도 팔고 있더라고요. 신선한 자연의 식재료로만 맛을 내기 때문에 맛도 있고 무엇보다 가격이 착한 곳이에요. 글라이드는 중간 유통과정이 없고 또 오프라인 판매를 하지 않고 온라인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직한 가격에 맛까지. 제가 한번 요 콰트로 치즈피자 먹어보겠습니다. 요 콰트로 치즈 피자에는 총 네 가지 자연 치즈가 들어가요. 보면 모짜렐라 치즈, 칼라 체다 치즈, 에멘탈 치즈 슈레드, 그리고 그라나 파다노 파우더까지. 에어프라이어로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조리를 해줄 거예요. 보면 이렇게 백육십 도에 이십삼 분을 조리하라고 써있어요. 짠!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머, 사이즈가 딱 맞아요. 자, 그럼 이 글라이드 콰트로 치즈 피자를 이렇게 안에 잘 넣어주고요. 아, 근데 진짜 치즈가 듬뿍 들어있어요. 자, 이제 요걸 넣어주고요. 자, 백육십 도에 이십삼 분. 네, 그리고 기다려주면 됩니다. 뀨! 네, 한번 보러 와봤어요. <gasps> 너무 맛있겠다. 냄새도 장난 아니고. <gasps> 치즈 보세요. 와, 대박. 네, 이제 좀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완성. 너무 맛있겠죠? 자, 오, 치즈가 슝. 와, 이거 치즈 보세요. 우와, 대박, 대박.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가 피자맛집? 와, 향부터가 장난이 아니에요. 어머, 이 도우도 찹쌀을 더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제가 코팅을 할까 했는데 코팅은 하지 않았어요. 통으로 먹고 싶어서. 음. 대박. 음. 이게 치즈피자라서 치즈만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토마토 페이스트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대박이에요. 확실히 치즈가 듬뿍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치즈도 모짜렐라 치즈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네 가지 자연 치즈가 골고루 들어가 있잖아요. 음. 음, 진짜 치즈가 장난 아니에요, 치즈가. 음. 치즈가 많아서 그런가 약간 시카고 피자 느낌이에요. 진짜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안에 토마토 페이스트가 이렇게 듬뿍 있어서 느끼하지도 않고 맛있어요. 음. 진짜 빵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피자인 것 같아요. 마지막. 진짜 글라이드 치즈 피자랑 에어프라이기만 있으면 여기가 피자맛집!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이게 에어프라이기에 조리를 하는 거잖아요. 이게 오븐에 굽는 거기 때문에 와, 치즈가 진짜 막 사르르 녹아서 늘어나는 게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글라이드 콰트로치즈피자 진짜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글라이드가 다른 데랑 달리 중간 유통 과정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가격도 착하고 또 신선한 식재료로 만들었기 때문에 맛도 최고인 것 같아요. 앞으로 글라이드에서 국이나 탕찌개, 막 덮밥 등이 출시된다고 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안녕, 지이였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마잉!